루프탑텐트 인기 상품 BEST 3. 벨라시엘 차박 루프탑 텐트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원터치 방식으로 설치가 너무 간편해서 캠핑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계절용이라 어떤 날씨에도 걱정 없고 2대 3인이 사용하기에 적당한 공간도 넉넉합니다. 그린 계열 색상이 자연과 잘 어우러져서 보기에도 좋고요. 내부는 에어매트와 함께 세팅하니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잘 잘 수 있었습니다. 튼튼한 하드탑이라 안정감이 느껴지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캠핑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탑쉘터 베스트 루프탑 텐트는 차량용으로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레드 계열 색상으로 디자인도 예쁘고 자동 SUV 하드탑에 잘 어울립니다. 차량 지붕에 장착하니 공간 활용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캠핑이나 차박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품 스펙을 보면 특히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방성이 좋아서 통풍도 잘 되니 여름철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소비자 상담도 가능하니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하면 좋겠네요. 이 제품 덕분에 가족과 함께하는 야외 활동이 더 즐거워질 것 같습니다. 텐트달인 원터치 루프탑 텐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차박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설치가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또한 세단부터 SUV까지 다양한 차량에 잘 맞아 활용도가 높고 넉넉한 내부 공간 덕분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쉴 때도 편안합니다. 사다리까지 증정돼 접근이 용이하니 더욱 실용적이에요. 튼튼한 하드탑 구조로 안정감도 뛰어나니 캠핑의 재미를 한층 더해줄 것 같습니다. 색상도 그린 계열로 자연과 잘 어울려서 캠핑 분위기를 한껏 살려줍니다. 차박을 계획 중이라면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